적 통제 지점? 제껴. 필요 없어.
야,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빠져. 왼쪽에 저기 있다.
어. 어, 이거 못 뛰어넘어가는데?
잠깐만, 너무. 어?
야, 오른쪽도 저기 있어. 왼쪽으로 살짝 붙어.
양호.
아, 이거 따릉이 있으면 금방 가는데.
뭐야, 저 시민이야?
어. 적들 사이를 유유히 걷고 있어.
이거, 이거 저, 유착하는 거 아니야? 이거 얘 유착한 게 아니야?
그러게. 이거 경찰이랑 막 그거 아니냐, 사실? 신안군과 뭐 그런 거.
너 녹화. <laughs>
왜? 무슨 문제 있나? 사회적으로 문제가 있는 것은 맞잖아.
그렇군.
야, 잠깐만. 휴대용 전자기기.
에코다. 에코, 에코.
에코 아니야.
여기 이름 에코 맞나? 아니구나.
저 아이콘은 일단 에코가 아니야. 어. 통신, 극장.
몰라, 먹어.
They're roaming as far south as the mall now.
켈 쏘면은 그 예쁜 언니네.
It's only a matter of time before they
그나마 예쁜 언니.
그냐?
clash with the True Sons for real.
저기, 저기 있다.
음, 오른쪽으로 붙어.
There's been a few skirmishes already.
와이파이, 와이파이 있다, 와이파이.
야, 나무 사이로 숨어.
Too bad we and let them kill each other off.
애들 모를 거야, 그럼.
전술기동.
The Hyena Council's just a bunch of chicken shit gangsters.
음.
Shouldn't be too hard to encourage them to turn on one another.
얘 지금 보니까 근데 얘네들 가방 뒤에 있는 시계 빛나가지고 다 보다.
어, 그러게. 야, 담배 피지 마라.
Taking the Viewpoint Museum away from True Sons will make
걸린다.
아, 이미 시계가 빛나고 있는데?
it a lot harder for them to coordinate their troops and spread misinformation.
괜찮아, 괜찮아.
All communications coming in and out of the building will be controlled from the production studio on the top floor, so you'll need to find it and secure it.
제작 스튜디오에서 제어할 수 있다고? 박물관에서 송수신하는 모든 통신을? 야, 한 바퀴 돌아서 저기 있는 스나부터 죽이고 가자. 저쪽에 뭐 빛나는데?
어딘지 전등 아니야?
아니야, 스나 맞아. 쏜다, 그냥. 스나 땄어.
괜찮네. 나 이거 좀 약한, 뭐지? 그냥 수동소총이어가지고 데미지가 한 발 데미지가 그렇게 센 게 아니라서.
아, 그게 좋아, 근데. 니 그거 여러 발 쏘면은 애들 쉽게 잡잖아.
그러니까
대신.
근데 이게 그러니까 저 한 방에 머리가 안 나가.
아, 그건 그렇지. 대신 근데 니 아까 막 그런 거 뭐, 뭐야, 머리 뚫을 때 좋지, 너는.
이건 어디로 가야 되냐?
그러게. 반대쪽인가? 이쪽으로는 못 가나 본데.
이쪽 같은데? 뭐 완전 총 쏜다, 야.
음.
이문 쪽 벗어나는 중이라고?
한 바퀴 돌자.
길이 어디야 이거?
아, 이거 알 것 같다.
정문으로 그냥 들어가야 되는 건가?
어, 정문으로 들어갔어야 되는데. 어? 뭐야, 파템 떨어져 있어. 뭐지? 탄소섬유. 그러니까 정문으로 들어가서 제대로 스나를 상대하고 그래야 되는데.
어, 저거 뭐야? 야, 저 아이콘 뭐냐 저거? 특이한 거 있는데?
뭐?
좀 왕관 같은 거?
무슨 아이콘?
맨 왼쪽에 있는 애 봐봐. 아이콘 뭐냐 저거?
어, 그러게. 아, 왕관이 아니잖아. 총알이잖아.
어쨌든지.
기관총 같은 건가 보지. 어? 어, 놀래라.
Don't think you're getting off easy by pulling guard duty. Hostiles could attack at any moment.
야, 쏠 준비해라.
You need to be ready.
에이.
Eyes front.
하나, 둘, 셋! 쏴!
머리 존 단단, 단단한데?
나이스! 수류탄.
오케이.
애들 온다잉.
에이.
와, 이 총 개좋아. 반동도 없어 거의. 미쳤다.
또 온다. 저 스나, 스나.
스나 아는데. 오케이 됐어. 스나 내가 따볼게.
니가, 니가 쏴. 난 안, 안, 안 쏠게 그러면.
어, 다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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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스. 아르르.
샷.
혀 꼬인다.
샷, 샷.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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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샷.
전차샷?
에?
응?
야, 니가 다 해라, 야. 잘하네.
니가 훨씬 더 잘해.
아니야.
아, 개역겨운데 이거? <laughs> 어, 칭찬 안 어울려 우리.
응, 아니야. 응.
아, 이거 주임무라서 그러보니까 보스 있잖아. 헤헤.
그래? 니가 잡으면 돼.
주임무는 센 보스가 있지. 늘 잡는.
네 총이 다 잡을 거야.
어?
네 총이 다 잡을 거야.
아니, 난 아마 누울 건데 바로?
에스아이지에게 불을 뿜게 놔두어라.
안돼, 못 잡아.
This is Wade. So, the division thinks they can just come in here. They don't know who they're fucking with.
백팩
This is
Go dark.
복제품이래.
Wait for the signal, then corner and kill.
병장이야? 병장 주제 어서 깝쳐.
야, 외국은 병장이 꽤 큰 거래.
그런 거 없어.
그래?
나도 병장이야. 우리가 진짜 디비전은요.
너, 이- 너 아니잖아 이제.
아,
예비군 안 간지 너 한참 됐잖아.
어.
좋겠다. 나 내일 모레 또 가는데.
잘 가.
괜찮아, 동미참이야.
내
근데 내 휴일 날려.
동미차였는데 그건가? 그,
안 자고 가는 거.
그 동사무소 하는 거 아니야, 그거?
하... 삼월달엔 동사무소를 갔는데 일 년에 세 번을 가야 돼. 한 번은, 아, 두 번은 동사무소 상반기 하반기. 나머지 한 번은 박, 그 뭐냐 저거 각개전투하러 교장으로. 내가 내일, 내가 내일 모레 가는 게 그거야.
나 동미참 먹고 왔었다. 잘 가. 뭐야.
바로 대가리 땄어.
저, 다, 다가온다, 애들.
다 나오라 그래. 오게 두어라. 내 시그가 굶주렸다.
오씨, 바로
Nice.
많다야. 좀 많은데?
Good.
너 바로 앞에.
음. Clear. 다음으로. 어? 와, 진짜 오랜만에 권총 나왔어.
트럭 하나 나왔다. 어?
브랜드 세트 낀 게 없네.
엠 팔칠공? Shotgun 아닌가?
맞을걸?
길 어디지? 위쪽인가? 아니네? 뭐야 이거?
어, 잠깐만. 파템 있다.
대강아. 아, 아 여기구나.
강철이네. 어, 여기구나.
던진다. 뭐야? 아. 어, 잠깐만.
부셔. 고속탄 나올 것 같은데? 아니네.
어, 무기다.
오!
아, 자동 샷건.
아, 에이씨에스?
나랑 같은 거 먹은 것 같은데? 자동 샷건 아니냐 그거? 드럼 탄창 있는 거?
아, 맞네. 난 이거 낄게. 니가 스나로 따줘, 애들.
하, 내 스나가 스나가 아니라. 어? 아니구나.
그 정도면 스나야.
지정수 소총이지. 이건 뭐지 이거?
그게 스나야.
좀 달라. 아, 소총은 소총이네. 힘들어 이거. 어? 저기 있다. 저기 저기 있거든?
음, 잠시만. 너는 조준하고 있어, 조준하고 있어. 움직이는데? 야, 쏴! 엎드려.
많다.
음, 그래? 잠깐 싸울 준비해.
음.
쏴.
뭐야 쟤. 개쩐다. 개멋있다 저거.
저거 윈터 솔저 되는 과정.
<laughs> 어, 뭔지 몰라. <laughs>
야, 증원, 증원, 증원.
음.
됐다. 아, 저거구나. 쟤 냅둬보자 한번. 저, 저더러 죽나?
죽였어 이미.
아, 갔네.
음.
주머니 쏘면 옆에 왼쪽에 주머니 달려있는데 그거 중에 더 저래 됐네.
그 혼란 걸린 애들이랑 비슷하네 그럼.
너는 이제부터 인간 폭탄이다.
어, 예술이야?
어, 조조인데?
너 근데 조조는 봤냐? 네 성격상 만화 안 보잖아.
아니? 어. 그 조조 봤는데 좀 재미없던데?
그치. 아, 그래?
나한테는.
Electromagnetic charge detected.
좀, 그 내가 그런 거 하면 당연히 그
와, 뭐야! 누가 이엠피 터뜨렸니?
많다.
좀 싸우기 그지 같은데 여기?
괜찮아. 어, 야, 너 오른쪽 저 티비 위에 있다, 적들.
아, 그래? 이 씨부럴.
이 층이야, 이 층. 너 이쪽으로 들어와, 이쪽으로. 나 있는 대로.
아니야, 여기 있으면 오히려 안 맞지 않을까?
글쎄?
야, 조심.
씨, 나한테는? 아니구나.
내 위층에 있는 건 못 따겠지?
어, 내가 가서 따지 뭐.
내가 뛸게.
어? 오, 이거 시체 터지는구나. 아, 이거 그 생각난다. 아, 그 뭐, 데스티니인가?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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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데스티니 생각난다, 데스티니.
왜?
그, 마지막 지역에, 아, 씨, 잠깐만, 쟤 기관총이네.
쟤 총열 간다, 총열 간다. <laughs>
그, 그 데스티니, 그 마지막 지역 갔을 때, 어, 야, 적도 온다, 실행.
나이스. 음.
아, 말을 못하겠네. <laughs>
<laughs>
아, 말만 하면 이거.
집중해, 집중해. 아니면 말을 하지 마.
내 입에 뭐가 달렸나.
그래야 저기 안 나오잖아.
오케이.
말해 이제.
그, 그 디비전에 있잖아. <laughs> 잠깐만.
<laughs> 아, 앤썸.
디비전.
음.
디비전이면 디비전.
음. 데스티니 아니고?
아, 데스티니. 아이씨, 헷갈려.
<laughs> 어, 말해.
데스티니 있잖아. <laughs> 마지막 지역 갔을 때, 좀 막 새로운 적들 막 나왔잖아.
어. 음.
거기서 그, 횃불, 횃불? 막 불덩이 셔츠 들고 있는 애 기억하냐?
아, 어, 기억나. 야, 이쪽 문.
템 있겠다.
걔네도 막 죽은 다음에 그 시체에 남아있는 그 불타고 있는 횃불 터, 쏘면 터, 터졌잖아.
어, 그치, 그랬지.
얘네들도 그 폭탄병들 그냥 죽였을 때 주머니 빨간색 주머니 살아있으면 그 속 터진다.
오, 꿀잼인데? 가자. 눌러줘. 야, 니가 왼쪽으로 가. 내가 오른쪽으로 갈게. 어, 아직 안 걸렸다, 이건.
좀 분포돼 있는데 애들이.
음. 창아, 쏠 준비해라.
응, 응, 응.
쏴!
어, 레벨업했다.
축하.
김어디 계단 내려온다. 니 쪽.
봤어. 땄어.
야, 저 씨, 노란 노란 체력, 노란 체력. 아씨.
드론 띄웠어, 나는. 띄우지 마.
나도 뛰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아니야, 안, 안 띄워도 될 거야. 이거 드론 쿨이 너무 길어. 야, 지금 나머진 거의 다 정리됐거든? 니가 말한 노란 체형만 처치하면 될 것 같은데?
끝났어.
Nice, good.
어, 파템이다. 개꿀.
어, 좋겠다.
무기 나오면 좋겠다.
흑흑, 왜 나만.
어, 무기인데 작은 것 같은데 이거? 슈퍼 구십은 뭐지?
그게 뭐야.
몰라.
우리 총알못이잖아. 그런 거 잘 모르잖아, 우리.
소전에 안 나와서 모르겠어. 볼까? 슈퍼 구십. 아, 샷건이네. 펌프 액션이네. 아, 나. 어, 에스브이디다. 스브드, 스브드.
에스브이디 짱임. 개쌤.
써볼까?
에스브이디 그거 조준경 떼버려. 아이언 사이트로 바꿔버려. 개쎄. 그냥 따다다다다다다 쏘면 돼.
오케이.
준비 다 되면 와.
어.
아니, 참, 반동 개센데 이거 근데?
뭐야?
아니, 내가 샀어.
아, 그니까 에스브이디 그거 iron sight 바꾸라고. Iron sight로.
아, 했는데, 그니까 반동 되게 올라가는데?
아, 그래? 난 그 정도면 괜찮던데.
몰라, 써보면 되겠죠. 데미지 얼, 얼,
볼, bolt action보단 덜, 덜 올라가잖아.
데미지가 구, 어?
다 온 건가?
뭐지?
야, 뭔가 나 조진 것 같다.
That must have been Wade.
뭐야?
Would have been nice to bag him, but he's not your primary objective.
애들 도망쳤어.
Get to the T V studio and get these guys off the air for good.
여기 있다가.
이벤트인가 보지 뭐. 노래, 노래 이상한데? 여기가 좀 싸울,
아, 너 글로 가라. 나 왼쪽으로 갈게.
이 층, 나 이 층 갈까?
저기 있다. 어, 알았어.
잠깐만, 나 이 층 갈게.
음. 야, 애들 우리 지금 경계 상태거든? 조심해라.
That's what you get for fighting the true sons!
창아, 준비되면 싸워 그냥.
응, 응.
알아서 살아볼게. 아, 존나 튀네 저거 진짜. 야! 야, 샷건쟁이 하나 올라가, 아, 올라가다 말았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조심해라. 애들 개단단해, 씨부럴. 아, 나 진짜 겁나 숨네. 땄다. 하긴 숨어야겠지, 지를 살려면. 음. 잘했어, nice. 어디 있는 거지? 어?
아마 내 앞일 텐데.
내 눈앞에 있다.
아래네?
Look for the transmission control module. It handles all communications going in and out of Viewpoint.
잠깐만, 이거 뭔가 좀,
If you reset it, you'll lock out the True Sons and they can take over the channels.
야, 이거 역공당하면 매우 위험하겠는데, 여기. 어디로 가야 돼? 아, 위인가? 아닌데? 저쪽이네. 자, 숨을 준비해라. 누르면 이제 나올 것 같다. 뭐야?
Okay, stay by the module and make sure it completes the reset
아, 이거 좀.
아, 보호다.
sequence.
조졌다. 오겠다.
잠깐만, 나 이거 무기 아까 쓴 게 제일 나은 것 같다.
에이씨, 수류탄을 던지세요.
야, 뒤에 있다. 뭐야 얘.
야, 땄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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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땄어.
딴딴한데 진짜? 어?
아씨. 기관총 사수 다시 왔다. 아, 뭐야?
All site facilities are reset to default or under direct S H D control.
뭐라는 거야?
That's good to hear. Our comms are coming online and the true sons are in the dark.
된 거 같아. Clear.
Fluctuations in local power detected. Communications facilities offline.
What the hell?
I'm seeing multiple hostiles on the roof.
어떡해.
They're setting up E M P jammers around the radio mast.
음.
It's Wade. He's trying to sabotage the mast. Without it, no one can broadcast from Viewpoint. Agent, get to the roof. You gotta stop him from taking out the mast.
우리 옥상으로 가래. 저쪽으로 반대. 안테나를 망가뜨리려 그러나봐. 우리가 지금 개짓거리에서.
느긋하게 근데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네.
엘리베이터가 더 빠를 수도 있어.
Electromagnetic charge detected.
위험하잖아.
Wade is using E M P jammers to overload the radio
아하.
문 열렸는데 그 앞에 크레머 있어 봐.
mast. Take them out before the mast is destroyed.
그러게.
근데 없네.
야,
System malfunctioning.
왜?
쟤네 이엠피 무기 쓰나보다. 이엠피 경고 나와 우리.
와이, 와이파이, 와이파이는 있나 보다.
아, 지금 쓰고 있네 이엠피. 우리 스킬을 못 쓴대.
와이파이. 괜찮아. 언제나 그런 거에 의존했냐? 어?
You won't be able to use the Shade Tech as long as that E M P jammer is active.
어, 됐다.
Take it out.
이엠피 그 기계가 있...
야, 적들 달려온다.
Structural integrity at seventy-five
교란기가 있네, 교란기가 이엠피.
어.
percent.
Agent, you've got to stop Wade.
얘네 총, 총팔 부셨나?
We need that radio mast.
와, 안 보여.
반대쪽에서도 오나? 아니지? 안 오지? 올라고 각은 보내. Nice.
샷.
야, 이엠피 내가 부술게.
으아.
Structural integrity, fifteen percent.
어씨, 이거 피달네. 아니 뭐 저 따위로 움직여. 아, 짜증나네 쌍. 나는 저 따위로 움직이지도 못하게 하면서 이씨. 또 온다 야. Good.
이제 시체를 쏘면 터진다.
아, 눈 아파.
빵. 어우.
됐다. 일 분 남았는데 깼다.
Depleted.
저건다.
아씨, 또 온다 야.
Structural integrity at twenty-five percent.
야, 튀어라 튀어라.
어디지?
Radio mast hit, take another hit.
야, 쟤 좌밥이야. 죽여. 피통만 많아.
으앗! 아이씨, 졸라 각이 안 나오네. 킬.
Nice.
그.
All right, the facility is ours.
오, 파마스 파템 개꿀.
Troops have powerful tool for coordinating their troops and spouting their horse
파마스 좋아. 아니, 좀
어.
shit.
빨라서
Once we get the radio mast repaired and operational, we can extend the reach of our own broadcasts.
기관단총처럼 돼야 돼.
Agent, you're ready to lower Come back to the base and we'll set you up.
아, 도전과제 자막 가려. 눈치 없게. 어?
어, 스킬 풀렸다, 나.
어, 나도.
개꿀.
다 풀렸어, 그거. 주, 주 임무를 해야 풀린다니까, 그건 무조건.
음, 어우. 아, 눈 아파. 기머리. 내려갑니다.
아, 템 보고 있는데.
그럴 수 있어.
문 안 열어?
너 뭐 하나 해서.
아, 템 보고 있었지.
자. 밖에, 저기, 저기 있어가지고, 밖에.
에이, 너 그런 거에 쪼는 남자 아니잖아. 아이, 길이 참.
하, 하, 죽어라.
야, 일어나.
가방, 가방 싸봐. 얘 터진다, 가방 쏘면.
알어. 그니까 쏘지마.
어? 흑인이 됐네?
미친 쓰레기 새끼. <laughs> 그래서 마음에 듭니다. <laughs>
노릇노릇.
어... 야, 극장으로 나 빠른 이동할래.
극장.
어.
영화 보러 가는구나.
음흠. 저희 가서 정리만 하고 끝내자. 오늘은 여기까지.
와.